하단에서 내가 주식을 아 사야 된다고 판단을 할 때 뭘 조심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에는 이 쌍궁뎅이에서 살짝 이탈했다가 올라가는 애들이나 크게 안 벗어나고 이 저점을 안 깨고 크게 안 벗어나고 올라가는 애들, 살짝만 벗어났다가 올라가는 애들이 많았어요. 근데 요새는 이 역궁뎅이가 많이 나와요. 이 모습이. 과거에 이 모습보다 이 윗궁뎅이나 쌍궁뎅이나 이 두 가지보다 이 모습이 많이 나오거든요, 시장에서. 그러니까 이 네 가지가 움직이는 것 중에서 요새는 시장에서 나오는 게 이게 더 많다는 거 머리에다 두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얘가 밑에서 음, 매집을 하는 느낌이 든다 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들었어요. 이 오른쪽에서 이 오른쪽에서 아, 그럼 나 내려올 때까지만 기다려 생각을 하시고요. 항상 이 앞 저점을 여기서 이탈을 한다면은 보긴 봐야 되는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얘가 어차피 들어 올릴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역궁뎅이로 주식을 매집을 한다면은, 그러면 역궁뎅이로 내려올 것 같으면은 항상 제가 이십 일을 좀 중요시 여기잖아요. 십 일, 이십 일을 매집하는 데는 이 두 가지를 되게 중요시 여겨야 돼요. 깼을 때는 만약에 내가 이 자리에 들어갔는데 물렸어. 그럼 나오셨다가 역궁뎅이가 나오면은 예를 들어서 이 자리에서 몇 프로 정도로 뺄 수도 있냐면은 삼십 퍼센트 정도는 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매집을 때리다가 지수가 무너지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여기서 다 버려요. 이 자리에서 버리는 경우가 나와갖고 여기서 역궁뎅이를 만드는, 만드는 게 아니고 재매집을 다시 이 밑에서 다시 하는 경우가 나와요. 그러면 시간이 또 어마어마하게 또 걸리는 경우도 나온다, 안 나온다? 나와요. 왜냐? 내려오면서 기술적 반등을 살짝 주는 거야. 이십일선을 살짝 올려줘. 그리고 빼요. 그러면 매집 초기는 어디가 되냐? 이게 매집이라고 기준 잡았는데 이십 일이 빼버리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빠지니까 이제 나왔어요. 자, 이십일선 우상향 하려고 어, 우상향 한다는 생각에 그러니까 여기 들어갔어요. 근데 한번 더 빼버리죠. 매집 초기가 어디냐? 여기가 되는 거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시간을 들어가서 잃고 기다리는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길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속임수도 시장에서 주는데 그 속임수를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뭘로 내가 알아낼 수 있냐? 지수라는 거예요. 지수가 내려오는 지수라면 지수가 살짝 같이 얘도 반등을 나오겠죠. 바닥이 지수가 안 나왔다면 이런 현상을 다시 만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바닥이 나와줘야만이 이 부분에서 재매집을 다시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수들도 아, 이게 뭐지? 황당한 경우가 나올 수도 있고요. 경험이 많은 사람도 아, 이거 뭐야? 시간 이거 많이 걸리겠네 하고 여기 들어간 거를 물리고 포기하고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다, 없다?
많이 생겨요 지금요. 매집하고 이십일선 역궁댕이 나올 줄 알, 나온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한 번 더 눌러버리네. 봤더니 매집이 아니요. 여기서 시작이야. 본전은 안 와. 본전 여기 오는데 여기, 여기서 이 자리에서 본전 오는데 육 개월? 그죠? 육 개월 걸려서 겨우 본전 와. 그리고 다시 내려와. 이런 실수가 고수들이 나올 수 있다, 없는 영역, 나올 수 있는 영역이다, 아니다? 나올 수 있는 영역이라는 거예요. 매집을 했다고 판단을 섰는데, 자, 이십일선 올라갔어. 매집됐어. 여기 들어갔는데 이렇게 빼고 다시 여기서 처음부터 매집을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 여러분들 얼마나 골 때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매집을 하려다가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나와요. 지수 영향도 있고요. 실적 부분에서도 실적이 안 좋은 애들도 매집하다가 버리는 애들도 있다 없다? 있다고요. 두 번째, 회사에 무슨 문제가 있어갖고 매집하다가 버리는 애들도 나와. 이 부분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수도 중요하지만 회사의 기업 분석의 재무구조도 꼭 챙겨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지수는 우상향으로 틀었는데 재작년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저점을 지수가 코스피 코스닥을 여러분들 다 나왔어요. 그죠? 이때 코스닥 저점 나왔죠? 육백오십 점 삼구. 자, 코스피도 나왔죠? 구월 달에 이천백삼십사 나왔죠? 그러면은 과거에는 이천이십 년도에는요 저점이 삼월 달에 나왔어요. 코스피가요. 그죠? 삼월 달에 나왔죠? 코스닥도 삼월 달에 나왔어요. 그죠? 코스닥도 정확하게 코로나 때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삼월 달에 나왔죠? 종합지수가 코스피, 코스닥이 정확하게 삼월 달에 저점을 잡고 들어올렸어요. 근데 종목들은 어땠을까요? 이 당시에 종목들은 열 개 구십구 개가요 같이 갔어요. 똑같이 갔다고요. 이 지수랑 저점을 같이 만들고 올라갔다고요. 그럼 매집하는 모양이 어떤 모습이었다? 지수하고 좀 비슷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매집을 세 모양 거리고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이 많이 있죠. 이런 모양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기서 매집 애들 때리다가 어 하고 코로나로 인해서 어 하고 내려왔던 거를 다시 들어 올려서 박스 매집을 이렇게 해버리고 그러고 올라갔어요. 이걸 V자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대부분 다 V자로 올렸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지수가 여기서 보면은 전저점을 안 깨고 모아오는 느낌을 들었는데 윗궁뎅이로 여기서 이제 만들려고 주식을 매집하는 느낌이 들었는데 갑자기 훅 빼버렸죠. 그럼 모양이 윗궁뎅이 만들다가 어떤 모습이 나와요? 새로운 변화된 V자 모습이 나온 거야. 그래갖고 주식 모으는 패턴이 이렇게 해갖고 이런 식으로 매집을 해갖고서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V자야 다 이 모양으로. 모든 주식이 다 구십구 퍼센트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여기서 이렇게 쭉 가든지 여기서 올라와서 횡보하다가 이렇게 때리든지 모든 주식이 그렇게 움직였다니까요. 자, 하다못해 오늘 상한가 간 거 한번 볼까요? 아무거나 보자고요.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V자 만들고 횡보하고 때렸죠. 그죠? 정확하죠? 지수하고 주식 차트하고 똑같은 모습을 그렸죠. 키다리 스튜디오 아무거나 하자고요. 이천이십 년 보시면 V자 때렸죠. 그죠? 그리고 쭉 올라갔어요. 얘는요. V자에서 조금 횡보하고 이러고 올라갔죠. 아무 종목이나 하자고요. 뭐 인콘을 해, 뭐 떨어진 인콘을 보더라도 이천이십 년 삼월 V자로 올라가죠. 그리고 얘도 옆, 옆으로 박스를 횡보를 하고 횡보를 하고 박스 보여주고 툭 쳐버리죠. 얘는 이렇게 많이 못 간 이유는 실적이 뭐 별로 별로 없으니까 많이 못 갔겠죠, 이 당시에. 어? 어떻든 들어올리는 모양은 V자를 다 동시에 똑같이 내죠. 지수라. 그죠? 대기업도 보자고요. 대기업은 뭐, 뭐 정확하죠. 자, 이천이십 년 삼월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여러분들? V자죠. 왜 이 얘기를 왜 꺼내드리냐면 여러분들, 지수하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지수하고 모든 종목이 일단은 바닥을 탈피하는 모습이 똑같았어요. 몇 개월 동안은. 근데 지금은 어떻다? 재무가 좋고 실적이 잘 나와도 전저점을 이탈하는 경우가 있고, 자, 지수는요, 현재 여러분들 작년 구월 달에 이천이십이 년도죠. 작년이 아니고 재작년 구월 저점이 여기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를 이탈을 안 해야 되잖아요. 모든 주식들이 과거 생각을 했을 때는. 그래야 안 그래요, 여러분들? 자, 코스닥이고 코스피고 작년 구월에 저점을 만들었죠. 바닥을 찍었죠. 그럼 지수처럼 하고 주식들이 움직여야 되는데 지수는 이탈을 안 했는데 이탈을 하는 종목들이 여러분들 수도 없이 많이 나오지. 자, 아무, 아무 종목이나 해볼까요? 주식으로 넘어가서 이 화면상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자고요. 어, 에스유홀딩스. 자, 작년 구월달 기준 잡았을 때 이천이십이 년 구월. 자, 여기 저점이 나왔는데 얘 내려오죠. 맞아요, 안 맞아요? 구월달에 바닥을 지수는 찍었는데 얘 내려오죠. 실적이 좋던 안 좋던 애들이 이천이십 년도에는 동일하게 다 갔어요. 지수를 따라서. 우리나라 시장이 어렵다고 그러는 게 이런 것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들. 코로나 때는 모든 종목이 지수에 맞춰서 움직여주니까 일반 개미, 아마추어 초보자들이 돈을 벌 수 있었어요. 집어넣으면 종목들이 같이 움직이니까 지수하고. 얘 볼까요? 엔에이치엔벅스 바닥 나왔어요. 근데 깨져. 이천이십삼 년도에 바닥을 깨버리죠. 지수는 바닥을 깬 적이 없는데. 하나 볼까요? 대기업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에 저점을 만들었는데 깨버리죠. 여기가 구월달 아니에요. 구월달일 것 같은데 재볼까요? 구월 맞죠? 어? 시월 구월. 어? 바닥 여기 지수하고 같이 만들어 놓고 대기업도 여러분들을 속여. 그렇잖아요. 한화 같은 경우는 지수 따라 움직여야 되는 종목 아니에요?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실적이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가 나쁘거나 그러면 올해 예를 들어서 얘가 올해 한화가 떨어졌어요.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매출 조금씩 떨어졌어요. 이천이십이 년도 대비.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도 지수가 살아났으면은 여기서 힘있게 가야 되잖아. 힘있게 가지도 못하고 실적 올해 조금 나쁘다는 핑계로 이걸 깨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매집 구간이라는 판단을 하고 들어갔는데 두 가지를 항상 머리에다 두는 거야. 매집 구간에서 깨질 수 있는 구간이 뭐를 중요시 여기게 된다? 지금은 실적. 하나는 핑계가 뭐야? 전년 대비 매출하고 당기순이하고 영업이익이 조금 줄어들었다. 그 핑계로 깨버리잖아. 그죠? 그래서 지금부터는요, 기업 분석 들어갈 때 재무를 굉장히 중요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재무가, 지수가 올라가는 자리도 재무가 나쁘면은 지수하고 반대로 움직일 수도 있다는 거야. 조금만 실적이 전년 대비 떨어진다. 그러면 지수하고 반대로 내려왔다 갈 수 있다는 거야. 매집하다가도. 속임수를 주러 가던 진짜로 다시 재매집을 하러 떨어뜨리던 둘 중에 하나 방식을 택한다는 거야, 여러분들. 거기에 여러분들이 속지 말라는 거야. 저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뭘 중요시 여겨야 돼? 옛날에는 지수를 중요시 첫 번째 여겨야 됐어요. 근데 지금은 기업 재무구조하고 지수하고 이 두 가지를 정말 다 중요시 여겨야 된다는 거야. 한 가지만 돼갖고는 절대 안 된다는 거야. 재무구조 꼭 중요시, 지수 중요시, 이 두 가지 하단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가지를 항상 머리에다가 두시고 나 홀로의 고집을 절대 부리지 말라는 거야.